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이야기 나눌 주제는요. 바로 경력직 면접입니다. 그 거의 마지막 단계에서 듣게 되는 질문이죠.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?
네, 그 질문이요.
이 질문 받으면 어떠세요? 많은 분들이 그냥 형식적인 마무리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. 오늘 살펴볼 자료는 이 순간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합니다. 숨겨진 가치를 보여줄 결정적인 기회라는 거죠.
맞습니다. 그냥 끝나는 게 아니죠.
그래서 오늘은 이 마지막 질문을 어떻게 활용해서 면접관에게 음, 좀 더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을지 그 방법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사실 많은 분들이 특별히 없습니다 이렇게 답하잖아요.
네, 흔하죠.
근데 이 글을 보니까 그건 정말 아까운 내용이라고 하더라고요. 왜 그럴까요? 이게 단순히 그냥 관심 없어 보이는 걸 넘어서 어, 뭔가 중요한 기회를 놓치는 거라고 하던데 어떤 기회일까요?
네, 맞습니다. 그 없습니다라는 답변이 뭐랄까 좀 소극적으로 보일 수도 있고요. 더 중요한 건 면접 과정에서 혹시 다 못 보여줬을 수도 있는 그런 진정성이나 아니면 이 회사와 정말 함께 성장하고 싶다는 어떤 의지 같은 거요.
아, 열정 같은 거요?
그렇죠. 그런 걸 보여줄 마지막 기회인데 그걸 그냥 넘겨버리는 셈이죠. 특히 경력직은 현재 능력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어떻게 기여할 건지 그 미래 지향적인 태도나 조직과의 어떤 Fit 같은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보거든요.
그렇군요. 확실히 그냥 넘어가기엔 아까운 순간이네요. 그러면 어떤 질문을 하는 게 좋을까요? 이 자료에서 아주 구체적인 예시를 제시하던데요.
네, 그렇죠.
오늘 귀한 면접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가 이 자리에서 꼭 여쭙고 싶었던 것은 회사의 장기적인 비전입니다. 이런 식으로요.
아, 네. 아주 좋은 예시네요. 이게 그냥 나 궁금해요 이게 아니라 이 비전을 듣고 나도 동기부여를 얻고 싶다. 이런 뉘앙스잖아요. 이게 왜 그렇게 효과적일까요?
음, 이 질문이 영리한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요. 일단 첫째로 미래나 비전 같은 단어를 씀으로써 이 사람이 단기적인 성과만 보는 게 아니라 정말 이 회사랑 좀 길게 보고 있구나 이런 인상을 줄 수 있죠. 장기적인 기여 의지를 보여주는 거고요.
아, 네네.
그리고 둘째는 그냥 홈페이지 같은 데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정보가 아니잖아요. 면접관의 입을 통해 직접 듣고 싶다는 건 그만큼 이 회사에 대해서 이미 깊이 고민해봤다는 어떤 증거가 될 수 있어요.
그냥 수박 겉핥기식이 아니라는 거네요.
그렇죠. 그리고 셋째는 이게 면접관 입장에서도 좋아요. 회사의 비전이나 매력을 다시 한번 어필할 기회가 되니까 좀 더 긍정적인 대화를 이끌어낼 수 있죠. 서로에게 좋은 거죠.
오, 확실히 그냥 복지가 어떤가요? 뭐 이런 질문이랑은 정말 차원이 다르네요.
네.
이 글에서도 그런 질문들은 좀 피하라고 명확하게 짚어주더라고요. 연봉이나 복지 같은 거 너무 일찍 물어보면 약간 좀 속물적으로 보일 수도 있다 뭐 이런 거죠.
맞아요. 시기상조이기도 하고 또 자칫하면 나한테 뭘 해줄 수 있냐 여기에만 너무 관심이 집중된 것처럼 보일 수 있으니까요.
그렇죠. 그거 말고도 예를 들어서 너무 쉽게 검색해서 알 수 있는 정보 있잖아요. 뭐 창립기념일이 언제예요? 라던가.
아, 네. 그런 건 좀 그렇죠.
네, 그런 질문이나 아니면 면접관 개인에 대한 너무 사적인 질문들, 그리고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, 뭐 회사의 약점이나 문제점을 파고드는 듯한 그런 질문도 좀 피하는 게 좋습니다.
준비가 부족해 보이거나 좀 무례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네요.
네, 면접관을 당황시킬 수도 있고요.
듣고 보니 결국 이 마지막 질문이라는 게 단순히 내가 회사에 점수 따려는 걸 넘어서 어떻게 보면 나도 이 회사를 평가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좀 은연중에 전달하는 그런 기회일 수도 있겠네요.
오, 정확합니다.
내 가치관이랑 이 회사가 정말 잘 맞을까? 이걸 확인하는 과정인 셈이군요.
네, 맞아요. 면접이라는 게 원래 상호 평가의 과정이잖아요. 그걸 잊으면 안 되죠. 회사의 비전을 묻는다는 건 어떻게 보면 지원자 입장에서 내가 이 회사에서 정말 장기적으로 내 역량을 펼치고 성장할 수 있을까? 이걸 가늠해보는 아주 중요한 과정이거든요.
아, 그렇군요.
그런 진지한 고민이 담긴 질문은 면접관 입장에서도 당연히 깊은 인상을 받을 수밖에 없죠.
네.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면접 마지막 질문은 그냥 큐 앤 에이 시간이 아니라 나의 적극성, 또 미래 지향적인 태도, 그리고 뭐랄까 진정성을 보여줄 수 있는 마지막 히든카드다.
네, 그렇죠. 마지막 기회죠.
그리고 이 기회를 잘만 활용하면 면접 결과에도 충분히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. 이런 얘기네요.
네, 맞습니다.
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처럼 여러분도 이제 면접 마지막 질문 그냥 흘려보내지 마시고요. 회사의 미래 비전에 대한 현명한 질문을 통해서 여러분의 잠재력과 진심을 확실하게 보여주시길 바랍니다.
네, 여기서 근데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뭐냐면 회사가 공식적으로 제시하는 그런 멋진 비전 말고요. 그 비전이 실제로 그럼 팀 단위에서는 어떻게 운영되는지 아니면 뭐 일상적인 업무 문화 속에는 어떻게 녹아 있는지.
아, 좀 더 구체적인 모습이요.
네, 그런 비전의 실체를 이 마지막 질문을 통해서 조금 더 파악해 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 이걸 한번 고민해 보시면 다음 면접 때 훨씬 더 강력하고 인상적인 질문을 던지실 수 있을 겁니다.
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성공적인 다음 커리어를 응원하겠습니다.